대장경에서 말하기를 재난으로부터 구해내는 것은 그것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쉽고 질병을 치료하는 것은 그것을 피하는 것이 가장 길하다고 하였다. 지금 사람들이 잘못하는 것은 예방에 힘쓰지 않고 구해내는 것에 힘쓰고 피하는 데 힘쓰지 않고 약으로 치료하는 데 힘쓰는 것이다. 비유하자면 군주를 모신 자가 다스림을 생각지 않고 편안함을 구하며 몸을 가진 자가 보양에 마음쓰지 않고 천수를 누리려 합니다. 그런 까닭에 성인은 조짐이 생기기 전에 복을 구하였고 싹이 트기 전에 화를 끊어내 버렸다. 대개 재앙은 적디 적은 것에서 생겨나고 병은 미미한 것에서 시작된다. 사람은 작은 선을 무익하다 여겨 행하지 않고 작은 악을 손해나지 않는다 여겨 고치지 않는다. 작은 선을 시작하지 않으면 재난이 곧바로 이루어지고 작은 악을 그치지 않으면 큰 화가 곧바로 이르게 됨을 누가 알냐. 그러므로 태상께서 심병의 항목 100가지를 특별히 지목하여 병자들의 거울을 삼으셨다. 사람이 고요히 앉아서 이것으로 비추어 보아 병의 유무를 살필 수 있으니 마음의 병은 마음이 고치는 것이라 심약으로 치료한다. 어찌 편작이 와서 그 병을 고치겠는가? 병이 마음 가운데 쌓이지 않게 하라. 기울고 무너진 것을 막지 않으면 재앙은 담장 안에서 일어나니 금석과 초목으로 공격할 것이 아니라. 수명의 연장은 병이 없음에 연유하니 지혜로운 자는 힘쓸지어다.
이것이 100가지 병이다. 사람이 한결같은 마음을 할 수 있다면 이 100가지 병을 없앨 수 있다. 날마다 점검하여 하나의 병이라도 일어나지 않게 하면 결코 재해 고통과 번뇌 위기가 없으리라. 자기 자신이 생명을 보존하고 수명을 연장할 뿐 아니라 자손 백세에 영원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다.